이렇게 단순하게 누르지 말고 요거를 광범위하게 하세요.
방금에 돌리면서.
오, 여기가 이렇게 하니까 이쪽이 좀 편안한데?
그렇죠?
예, 이거 혀를 이렇게 올리는 건가?
이게 혈이 아니고 현재 목이 이게 지금 눌렸어요. 이쪽으로. 지금 이쪽이 하도 밀어가지고 이게 눌려 있다고요.
아니, 대표님, 나도 여기 허리 통증 고쳐줘요.
아, 그거 고치죠.
근데 그걸 지금 펴주는 거예요.
예.
오늘 온 김에 다 고치죠.
예.
그래서 이거를 광범위하게 해주시라고. 광범위 이렇게.
견인치를 5일 했는데 모강지를 빼는 걸 하지 말라고 누가 그래가지고 중단했거든요.
견인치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렇죠.
견인도 하지 말고요. 한의원에 가서 침 그래 많이, 아니, 그 말하면 또 한의사한테 뺀 말이야.
그럼 여기가 어디라 그랬죠?
자, 여기는 이 어깨만
<laughs>
어깨고, 예, 요거는
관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여기 아파요 안 아파요 했죠.
예, 아파요.
근데 요거를 잡고 나자마자 안 아팠죠.
예. 안 아파요. 예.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는 여기도 중요하지만 지금 여기 지금 계속 당기는 거를 당기지 마 이제.
요거는 목. 오, 예.
그래서 해놓은 거예요. 같이.
그럼 요거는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 목서부터 이 아래까지
전체적인 거. 요거는
이렇게 해놓은 거고, 요거는 이 통증 때문에 해놓은 거예요.
아, 여기 만지니까 만진 중에서 여기 제일 아파요.
제일 아프죠. 그 전체를. 그러니까 지금 목사님이
이 전체를 다 이게 지금 아우러지는 거예요, 여기.
질문을 잘 하신 거예요. 여기는 왜 붙였냐?
아, 그래.
여기는 그렇게 해서 배우는 거예요.
아,
금방.
그러니까 제가 붙여드리는 거는 그냥 아파요 안 아파요 그러고 이제 붙여드리고,
한결 낫는데요, 이게?
한결이 아닙니다.
한결에.
한 시간이 한결이 아닙니다. 이제 병원비 주셔야 돼요.
한결에 아주 완전히 나아버렸는데.
완전히
예.
눈이 침침하신 분들도 눈이 밝아져요.
아이, 목사님, 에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좀 있으면요, 목사님.
목사님.